어.
법주님, 네. 저 그 청국장 분말 그거 하나만 주문해 주세요.
네. 아, 분말.
네.
그리고 <laughs> 법주님, 저는 청국장으로 주문해 주세요.
저도요. 저도요. 저도 하나 주세요.
그래, 청국장 너무 맛있어요.
어, 된장도 있나요?
아, 그럼 된장도 있어요. 청국장 있는데 된장이 있어야죠.
지리산 청정골 자연을 담다. 메주, 된장, 고추장, 청국장, 청국분말. 진산명가 공일공 팔삼이이 오공일삼.
자유와 민주주의를 사랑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새해 첫날부터 추운 날씨에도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 헌정질서를 지키기 위해 이렇게 많이 나와 수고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실시간 생중계 유튜브를 통해 여러분께서 애쓰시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정말 고맙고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추운 날씨에 건강 상하지 않을까 걱정도 많이 됩니다. 나라 안팎의 주권 침탈 세력과 반국가 세력의 준동으로 지금 대한민국이 위험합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국가나 당이 주인이 아니라 국민 한 분 한 분이 주인인 자유민주주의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우리 더 힘을 냅시다. 정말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새해 여러분의 건강과 건승을 빌겠습니다. 대통령 윤석열.
이해가 못 가도 이해가 못 가는 상태로 자, 우리의 브이아이피로 넘어가겠습니다. 육십 년 경자생 십이월 무자월 경진일입니다. 시청자분들께서는 요 사주팔자를 아는 분도 있고 모르는 분도 있지만 그냥 들으면 재미가 있습니다. 몰라도. 그러니까 들어보세요. 우리 시청자분들. 음, 요거 잠시 전에 얘기한 거 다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여기 경자생이 진, 갑진년 수고를 보면 순환이 와서 홍수로 전조로 파산이 됩니다. 진이 자를 보면 순환이 오는데 병자월, 병자월에 들어와서 배가 난파한 것입니다. 어? 쥐 없는 배는 타지 않는 속신이 있습니다. 윤통님.
쥐와 용, 경자년의 경진일, 용은 합의되어 부부간의 금슬이 좋고, 자가 진을 보면, 여기 자가 진을 보면 무토를 배출한다. 아까 제가 얘기했죠. 여기 무토. 무토가 배출이 돼서 이것으로 인해서 건희 여사님 월지 무토를 보고 이분이 왕후 장상까지 되신 겁니다. 자, 축월. 양력으로 지금 어, 병자월이나 축월이 아직 안 됐으니까 며칠 있으면 축월이 됩니다. 팔자에 자진이나 여기 자진, 자축, 십이월 합이 있으면, 그런데 여기 갑오 이분의 대운이, 아, 어떻게 정말 재수 온붙게 갑오 대운입니다. 이 제가 학자로서 재수 온 붙는다 이런 말을 써도 될지 <laughs> 되지 않겠지만 너무 제가 정석으로 하면 시청자분들 재미가 좀 없습니다. 음. 재수 온붙게 갑오대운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나 묘를 보면은 쥐는, 이 경자 쥐는 바깥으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축월 일월 육일이나 칠일 팔, 제가 십일이나 십삼일 날 귀신이 곡할 일이 있다고 하는데 이때는 팔자로는 포승줄로 끌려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슴 아픕니다. 가슴 아파도 저는 학술적인 강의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끌려가지 않는 방법도 제가 조금 후에 일러드리겠습니다. 이거 보고 또 오시는 분 계시겠네요. 음, 어딨지? 여기. 그래서 십이월 양력으로 일월이 되면은 자축이 합이 있어서 좋으려고 했는데 운에서 오, 오를 보니 또 저쪽에 묘생이잖아요. 묘생. 묘생을 보니 어? 야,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을까? 바깥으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대운 오를 베게 돼서 축월은 도관에 든지가 돼서 한남동에 갇혀 있는데 이거 저 축은 포승줄이에요. 여러분들, 시청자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잠시 제가 방법을 일러드릴 테니까. 어쨌든 아, 그분이 좀 그 누군가 그분이 좀 조금 한 번만 더 저기해서 시간 좀 벌어주지. 이분이 일월, 인월이 되면, 그러니까 입춘, 입춘이 지나면 경진일주가 진이 인월, 인월을 보면은 위풍당당해집니다. 외교적으로 다시 대한민국이 주목을 받고 우리 대한민국이 이 분으로 인해서 위상이 일어납니다. 또 경진에 들어있는 을목, 요 진토에 들어있는 을목이 있습니다. 관대, 관대라는 건 왠지 좋아 보이죠? 시청자분들? 음, 인을 보면은 위풍당당해지고 또 제왕에 듭니다. 다시 왕의 자리를 탈취해온다. 그래서 이분이 인월이 되면 다시 일어나니까 이분이 지난 임인년에 임, 인, 인, 인의 제왕이 된 것입니다. 다시 흘러서 세월이 흘러서 음력 이월 묘, 묘월이라고 합니다. 요 경진은 묘월에 음력 이월에 장생의 기운으로 생환이 다시 살아나기 시작한다. 또 음력 삼월 삼월에는 형살이 임하니 을사년은 형살로 계속 이제 번져서 이때부터 삼월부터는 계속 국민들끼리 소송이요, 돈 문제요, 부동산 다툼이요, 이런 게 굉장히 많은, 많이 일어나니, 즉 말하면 그 뭐야, 광화문에 집결하는 게 데모는 아니지만 왜 막 밀고 싸우는 거 있죠. 옛날에는 데모라고 했죠. 그런 것이 숱하게 일어납니다. 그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도 음력 사월, 사월에는 꽃피는 춘삼월이라고 했는데 여기는 꽃피는 춘사월이 됩니다. 사월에는 여기 횡재, 횡재와도 같으니 비천농마같이 굉장히 횡재와도 같으니 역마의 기운이라 외기적으로 꽃피고 윤통이 살아나고 굉장히 수확은 있습니다. 이래서 꽃피는 춘 삼월 지나 사월이 될 것입니다. 힘내십시오. 자, 그래서 그러나 이제 꽃피는 춘사월이 돼도 재물궁, 국고는 풍파가 일어나니 곳간의 곡식은 도둑맞은 격이라 국가적으로 부채는 늘어나고, 이거 뭐 제가 얘기할 거는 아니지만, 자, 꽃피는 춘 삼월은 진이고 꽃피는 춘 사월, 사월에 경금이 있어서 의식 있는 사람들이 윤통을 도와서 우리나라의 국익에, 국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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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익에 이 아주 힘을 보탤 겁니다. 그러나 어려운 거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음력으로 이월부터, 묘월부터 어, 사월이 지나면서 사, 오부터 불이 많이 날 것입니다. 기차나 이 정말 여러분들 산에 가시는 분들 담배불 조심해 주세요. 그리고 가스 이거 정말 불 조심하셔야 됩니다. 내년에는 굉장히 물, 물이 귀해지면서 물수, 물이 귀해지는 데다가 불까지, 불까지 나니, 응? 염, 염화, 불까지 나니 이거 어떡합니까? 여러분 각자 우리 내년에 시청자분들 정말 불 조심하시고 정말 우리가 물을 아껴 쓰시고 또 정말 곳간에 쌀이 없으니까 조금 진짜 반찬이라도 하나씩 줄이고, 저도 인색한 사람은 아닙니다. 그러나 줄여야 할 때는 줄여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 윤통이 축월에 포승줄로 끌려간다 해도 사월에는 사유축해서 다시 꽃이 피고 살아나니까, 사월에 꽃이 피니까 여러분들 힘을 내십시오. 사월에 꽃, 꽃화자가 이렇게 되지? 꽃이 피니까 하도 하다 보니까 정신까지 없어. 음력 사월입니다. 양력으로 오월, 유월이 됩니다. 자, 그러나 아까 제가 무서운 얘기를 했지만 여러분들 그 오월에 대운이 갑오대운에 있어서 재수 온 붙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축월에 포송줄로 그 뭐 육 일인가 제가 십 일인가 십사, 이십칠 일을 기점으로 저번에 방송에서 이십칠 일을 기점으로 삼 일이 삼의 숫자 귀신이 있어서 귀신이 곡할 일. 자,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지만 십이 일에서 십삼 일 귀신이 곡할 일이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포송줄에 끌려가는 겁니다. 어? 여러분, 그러나 법주가 누구입니까? 부처님, 제 뒤에는 산신할아버지, 관음보살님, 지장보살님, 우리의 우주광명의 부처님, 그리고 저 광화문의 전광훈 그분의 하나님까지 친구가 되셔서 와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강림하시고 계시니까 우리가 십이 일, 십삼 일 각하가 포송줄에 끌려가지 않게 해야 되지 않습니까? 자, 우리 이거는 그냥 막연한 것이 아닙니다. 오는 이 갑오대운의 재수인 없는 오는 술로 끌어오면 됩니다. 인, 인과 인. 우리의 이거는 태극기 전사입니다. 술, 술로 끌어옵니다. 여러분들이 그 지금부터, 그래서 오늘이 경오지, 경오일입니다. 재수 온 붙은 날입니다. 오늘도 각하한테는 오늘부터 여러분께서 호랑이가 되십시오. 여러분들이 개가 되십시오. 개라는 거는 비루한 개가 아닙니다. 주인을 지키는 개입니다. 개로서 여기 오, 재수 온 붙은 걸 똘똘 뭉쳐야 합니다. 물 셀 틈 없이 뭉치십시오. 을지문덕 장군이 수나라 백만 대군을 물리쳤고 양만춘, 당태종, 어떤 당태종이 누구입니까? 이세민이 누구입니까? 그 이세민을 양만춘이가 똘똘 뭉쳐서 성을 싸서 뭉쳤습니다. 성을 싸십시오, 여러분. 성을 싸시면 장갑차도 못 돌아옵니다. 단 그때가 병 정축입니다. 정축일. 이거는 새입니다. 새. 나르는 새. 이거는 드론입니다. 헬리콥터고. 우리를 속이고 태극기 부대를 속이고 드론이나 헬리콥터나 이걸로 야밤에 축월이니까 축이니까 야밤에 그 한남동 대저택을 대저택을 동아줄로 몰래 타고 올 수 있습니다. 전광훈 목사님 헬리콥터를 타고 밤에 그 군인들이 까만 옷을 입고 한남동 대저택을 습격할 수 있으니까 우리의 호랑이 개의 맹한 눈으로 그것까지도 인식을 하셔서 각하가 일월 육일, 일월 오일 경호신미 임신 개요 값을 어, 일월 칠일 포승줄에 이렇게 끌려가지 않도록 이해 가셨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피디님, 제 말을 시청자 입장에서 제 말을 이해했습니까? 무슨 말인지?
네.
아니, 솔직히 말해봐요. 왜냐면 이해 못했으면은 다시 설명을 하게요.
이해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야밤에 작은 새 헬리콥터를 타고 축 동아줄을 끌고 이 사람들이 내려올 수 있습니다. 이거를 감시하셔야 됩니다. 우리의 호랑이 눈, 개의 눈, 비루한 개가 아닙니다. 주인을 지키는, 왕을 지키는 충성스러운 우리 국민으로서 지켜야 합니다. 그러면 꼼짝 못합니다. 넘어갑니다. 그러면 아무리 삼세변여도 걔네들이 두 번 다시 못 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일어나십시오. 횃불을 들고, 자, 인오술 횃불을 들고 밤에, 요새 횃불이 어디 있습니까? 이 전등 있잖아요. 전등. 전등을 갖고 한남동 대저택을 오늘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육 일까지만 하면 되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새벽까지니까 칠 일간 지키시면은 범접을 못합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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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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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이 인월, 인월에 살아나기 때문에 여기 인, 인, 우리가 지켜야 합니다. 인월에 살아나기 때문에 육, 육에서 칠 일만 우리가 눈을 뜨고 헤드라이트로 저 뭐지? 그 한남동 관저를 이렇게 비추십시오. 어, 드론이고 헬리콥터하고 꼼짝 못하게 지키십시오. 그러면은 포승줄에 안 끌려갑니다. 명리에서는 병이 있으면 답이 있습니다. 명리에서는 병이, 명리 역, 역에서는 병이 있으면 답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 김건희 여사님께서 뭐 공연이 이 자, 난잡한 말로다 사람들이 무속, 주술, 종교 이런 얘기 하는데 주술은 미신이고 무속은 미신이고 천만의 말만의 말씀입니다. 종교적으로 알지도 못하면서 대대학자라고 해도 알지도 못하면서 무속은 미신이고 주술은 미신이고 뭐 그러면 종교는 미신 아닌가요? 착각하지 말고 이것도 나중에 제가 시간 있을 때는 하나하나 원리적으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우리 김건희 여사님이 무속에 빠진 것도 아닙니다. 주술에 빠진 것도 아닙니다. 정상적인 종교입니다. 이거는 정상적으로 아름다운 주술이요 아름다운 무속이요 하니까 종교인이 아니더라도 종교인들 뭐 주술이 미신이니 무속이 미신이네 천만에 만만에 이런 말 하지 말고 어느 대학자가 주술은 미신이네 무속은 미신이네 이런 말을 했는데 착각하지 마십시오. 원리적으로 제가 이거를 강의를 원리적으로 할 테니까 조금 궁금해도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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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있을 때 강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저 시청자분들께서 궁금해 하실지도 모르니까 제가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윤통은 사월이면은 다시 꽃이 핍니다. 제왕으로서 위상이 높아집니다. 다만 경제가 어려운 건 할 수 없습니다. 학철부어처럼 물, 물이 말라서 돈이 말라서 내년에 어려운 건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분의 위상은 다시 인월이 되면 음력 찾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양력으로 일월 육일, 일월 육일 기점으로 오늘 일월 일일, 일월 일일, 일월 이일, 일월 삼일, 일월 사일, 일월 오일, 일월 육일까지 여러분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일만 우리 태극기 부대하고 여기 인 우리 군인 장병들 흘러간 분들 있잖아요. 옛날 분들 술, 옛날 분들 정말 저 일도 정진해서 전부 다 손전등 하나 갖다 붙이고 관저를 향해서 전부 빛을 쏘십시오. 용산의 관저를 대낮같이 환하게 밝히고 밝히십시오. 이것이 답입니다. 우리의 윤통이 다시 와야 합니다. 자, 질문. 시청자 입장에서 질문. 네? 질문 없어요? 그러면 자, 우리 태극기 애국지사 여러분, 또 우리 시청자분 여러분, 또 일구팔 기도에 동참해 주신 분들, 또 동참하지 않았어도 우리 월광사 저 법주를 사랑하고 존경하시는 모든 분들 너무나 감사하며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 법주가 힘을 내고 이런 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 나가겠습니다. 계속해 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복 많이 받으시고 저 법주한테 힘을 주십시오. 우리 용산의 김건희 여사님, 우리 용산의 윤석열 대통령 각하께 힘을 주십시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우길 승천하여 용산이 힘을 내도록 우리 힘을 내도록 합시다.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
지리산 청정골 자연을 담다. 메주, 된장, 고추장, 청국장, 청국분말. 진산명가 공일공 팔삼이이 오공일삼.